거울 앞에서 무기력하게 서 있는 당신. 주변에는 쌓인 부탁 메모와 편지들로 가득합니다. 착한 사람이라는 칭찬에 기뻐하던 순간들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이제는 피로감만 남았습니다. 심리학자 아담 그랜트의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희생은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불균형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 부담을 덜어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린 시절 가족 사진 속에서 항상 웃고 있던 아이. 그 아이는 부모님의 칭찬을 받기 위해 스스로를 숨겼습니다. 현재의 외로운 식사 장면과 과거가 겹쳐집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의하면 아동기의 정서적 억압은 성인기 인격 형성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착한 행동 뒤에 숨은 진짜 욕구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휴대폰 키패드 위에 맴도는 손가락. 안 될 것 같아라는 간단한 문장이 천금 같습니다. 목소리는 떨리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죠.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취약성은 용기의 척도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거절 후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예상보다 훨씬 순조롭게 반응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작은 도전이 당신의 관계 패턴을 바꿀 첫 단계입니다. 괜찮아. 다음에 하자라는 상대방의 답장에 당신은 놀랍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예측하는 타인의 부정적 반응은 실제보다 사십 퍼센트 과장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두려움은 현실이 아닌 과거 경험의 투영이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관계의 새로운 장이 열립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경계를 존중할 것입니다. 비어있는 문장 나는 일 원한다 앞에서 막힌 펜. 자아실현 이론을 창시한 매슬로는 진정한 자기 이해 없이는 건강한 관계 불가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주변의 기대가 아닌 당신의 취미 도구들을 바라보세요. 그림 그리기, 글쓰기, 등산. 이 작은 활동들이 진정한 당신을 발견하는 열쇠입니다. 지금 바로 공책에 당신의 진짜 욕구를 적어보세요. 벽에 붙인 no 리스트에는 명확한 규칙이 적혀 있습니다. 일. 나의 휴식 시간 존중. 이. 비현실적인 부탁 거절. 삼. 감정 조작 시 경계. 스탠퍼드 대학 연구는 명확한 경계 설정이 장기적 관계 만족도를 육십칠 퍼센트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이제 침묵 대신 나는 뭘 하기로 결정했어 라고 말하세요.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화난 지인이 소리칩니다. 너 완전 변했어. 갈등은 성장의 신호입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에 의하면 관계 갈등을 건설적으로 해결한 사람들은 삼 개월 후 자존감이 삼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내 변화를 이해해줘 라고 요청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분노에 귀 기울이세요. 진정한 관계는 이 갈등을 겪으며 더욱 깊어집니다. 서로의 스케줄을 존중하며 웃는 새로운 친구. 이 관계에는 강박적인 희생도 죄책감도 없습니다.
심리학 저널 Relationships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관계의 핵심은 오공일의 긍정 부정 상호작용 비율입니다. 이제 당신은 착함이 아닌 진실성으로 관계를 맺습니다. 상대방도 편안함을 느끼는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를 맛보세요. 혼자 여행하는 당신의 얼굴에 평화로움이 깃듭니다. 컬럼비아 대학 연구는 혼자 보내는 질 높은 시간이 자아 존중감과 직접 연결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당신은 타인의 인정 없이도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 공원에서, 길거리에서 착한 사람 가면을 벗은 진짜 얼굴로 세계와 마주하세요. 이 자유로움을 맛보는 순간 비로소 당신은 완전해집니다. 과거와 달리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며 일하는 모습. 책상에는 no list 대신 yes list가 놓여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에 따르면 자기 경계를 설정한 사람들은 생산성이 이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제 당신은 착한 사람이 아니라 진실한 사람입니다. 희생이 아닌 공감으로, 강박이 아닌 선택으로 관계를 맺는 새로운 삶. 이것이 진정한 성장입니다.